자, 이 시간 우리 함께 읽은 여호수아 4장 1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내 인생의 12돌을 잊지 말라, 내 인생의 12돌을 잊지 말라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은혜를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이렇게 개인적으로 이렇게 수염을 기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수염을 기르는 그 이유가 그냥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흔히 생각하기에 이렇게 보기에 그냥 이렇게 미적인 효과를 위해 가지고, 그리고 저는 이렇게 머리숱이 없는 편이다 보니까 알이라도 길러가지고 이렇게 좀 비어 보이지 않는 그 착시 효과 때문에 수염을 기르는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물론 뭐 그런 이유도 없지 않아 있지만 제가 이제 진짜 수염을 처음에 기르게 된 그 이유가 제가 예전에 이제 시간이 좀 한참 지났었는데 시국에 갔었을 때 그때 그 나라에서 제가 탈북자들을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그 탈북자들을 위해서 사역하시는 사역자분들, 그리고 그 탈북자분들 중에서 그 신앙이 있으셨던 그 몇몇 분들이 있는데요. 그때 그분들이 어떻게 사역을 하셨고 또 그분들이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 신앙을 지키고 있는지 이제 그때 그 모습을 계속 기억하기 위해 가지고 또 기억할 때마다 그분들을 위해서 또 기도하고 또 이 나라가 복음 안에서 또 이렇게 통일이 되어지기를 위해서 그때를 기억하자 하기 위해서 제가 수염을 길렀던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 남자들은 이 수염이 자주 자라고 또 면도를 또 자주 하니까 그때 이 수염을 면도할 때마다 수염을 볼 때마다 그때를 잊지 말자고 그 이유로 수염을 기르는 게 있는데요. 근데 이 사람이 참 잘 쉽게 잊는다는 게, 그런데 지금은 그 수염을 깎고 볼 때 그때 그 생각을 잊어버릴 때가 많이 있거든요. 처음에 수염을 길렀을 때 그때 만났던 그분들, 그들의 사역, 이 민족이 복음 안에서 하나 되기 원한다는 그것으로 수염을 기르기 시작했는데, 근데 지금은 그것을 잊어버리고 또 수염을 기를 때도 더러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애굽에서 건지시고 이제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 위해서 광야에서 40년이라는 그 시간을 보냈었죠. 그리고 드디어 오늘 읽었던 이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에 입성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 요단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딱 들어왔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던 그 주님의 그 약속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모세는 비록 죽었지만 모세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된 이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먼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치매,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죠. 요단을 건너기를 마쳤습니다. 모든 백성이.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백성의 각 지파에 한 사람씩 12사람을 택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 가운데 제사장들의 발이 굳게 선 그곳에서 돌 12를 택하여 그것을 가져다가 오늘 밤 너희가 유숙할 그곳에 두게 하라 하시니라. 자, 하나님께서 지금 여호수아에게 무엇을 명령하시냐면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을 택해가지고 돌 12개를 가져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당시는 지금 사막 땅이잖아요. 지금 광야에 그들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돌은 아주 흔한 거였어요. 그냥 길가에 주변에 그냥 아무 데서나 돌을 가져올 수 있는데, 근데 하나님은 지금 어디서 돌을 가져오라고 말씀하시냐면 강 바닥에서 돌을 가져오라는 겁니다. 지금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 한가운데 있잖아요. 그래서 아직까지 그 땅이 마른 땅인데 지금 거기로 가서 지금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 그 앞에 있는 돌들을 가지고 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여호수아에게 그 돌을, 강바닥에 있는 돌을 가져오라고 하시는 겁니다. 왜 그럼 강바닥에 있는 돌을 가져오라고 말씀하실까요? 그 이유가 6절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후일에 너희 자손들이 물어 이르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늘. 자, 하나님께서 이 돌들을 왜 여호수아에게 가져오라고 명령을 하셨냐면 바로 표징이 되게 하겠다는 겁니다. 표징이라는 것은 그것을 통하여 가지고 말하고자 하는 그 같은 메시지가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이 그냥 돌이 아니라 그 돌을 통하여 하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메시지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고 나서 그 후손들이 물어볼 때 지금 첫 번째 세대들은 애굽에서 올라왔던 세대들이죠. 그리고 지금 여호수아와 더불어서 광야 땅에 들어간 세대들은 지금 두 번째 세대들이죠. 이제 이 두 번째 세대들의 자손들이 있을 것인데 이제 그 자손들이 시간이 지나고 나서 물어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이 돌들은 도대체 무슨 돌입니까? 라고 물어볼 때 그때 이렇게 대답을 하라는 겁니다. 7절 말씀 보니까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자, 자손들이 물어볼 때 이렇게 대답하라는 거죠. 이 돌은 그냥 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바로 놀라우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순종할 때 이 기적을 베푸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행하신 그 일을 기념하기 위해서 바로 강바닥에서 한가운데서 돌들을 가져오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요단강의 물이 끊어졌다는 것입니다. 멈추었다는 것입니다. 이 일을 행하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이것을 기념하는 표징으로 돌들을 가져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이와 같은 명령을 받았던 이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전달을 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이 4절의 여호수아 4장의 본문을 보면 백성들이 그대로 행하거든요. 돌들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가져오고 난 다음에 이제 어디로 가냐면 각 지파들이 머무는 그곳까지 이 돌들을 가져가는 거예요. 각 지파의 한 사람씩 그 대표들이. 그리고 나서 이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도 그렇게 지시를 하지만 개인적으로도 또 행동을 취하는데요. 어떤 행동을 취하는가? 9절 말씀에 보면 여호수아가 또 요단 가운데 곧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선 곳에 돌 12를 세웠더니 오늘까지 거기에 있더라. 지금 아직까지 언약궤를 맨 제사장 그룹들은 요단강 한가운데 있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여호수아가 들어가서 제사장들 그 앞에 돌들을 따로 또 세워놓는 거예요. 12개의 돌을. 이거는 여호수아가 개인적으로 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본인이 또한 기념하고 기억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제사장 그룹들도 나오기 시작하죠. 15절 말씀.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증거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요단에서 올라오게 하라 하신지라. 자, 지금 백성들이 먼저 다 건너고 난 다음에 아직까지 언약궤를 맨 이 제사장 그룹들은 요단강에 있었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 그들도 올라와도 된다고. 그리고 17절 말씀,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에서 올라오라 하매, 이제 올라오라고 여호수아가 딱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나서 18절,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서 나오며 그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는 동시에 요단물이 본 곳으로 도로 흘러서 전과 같이 언덕에 넘쳤더라. 자, 이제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이 제사장 그룹들이 이 요단강 위로 딱 올라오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는 그 동시에 요단물이 지금 상류에서부터 멈춰있던 그 요단물이 다시금 쫙 흐르기 시작해가지고 그 요단 강가 언덕에 흘러차고 넘칠 정도로 다시 이전의 상태로 돌아갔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서 첫째 달 15일이 된 거예요. 그 19절 말씀이 나왔죠. 첫째 달 10일에, 15일이 아니라 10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침해. 자, 이제 요단강을 건너고 나서 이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에 머물게 된 겁니까? 지금 요단강 이 동쪽 경계에 있는 길갈에 거기에 온 백성들이 이 진들이 머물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이제 여호수아가 이 돌들의 쓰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20절 말씀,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12돌을 길갈에 세우고, 자, 각 지파에서 대표들 한 사람씩 가져온 돌이 있죠. 그리고 그 길가에서 이 돌을 12개를 딱 쌓아 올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돌들 다 쌓고 난 다음에 이 돌의 쓰임새에 대해서 알려주는 겁니다. 이 돌은 어떤 용인가? 바로 후손들에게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가르치기 위한, 믿음을 전수하기 위한 신앙 교육을 위한 바로 시청각 자료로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우리들로 하여금 요단강만 건너게 하신 분이 아니라 그 전에 모세 시대 때는 홍해를 건너게 하신 하나님, 그리고 이제 우리 요단강을 건너게 하신 하나님, 바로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그 후손들에게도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 바로 우리 하나님은 믿음으로 순종하는 자들 가운데 약속을 성취하시는 분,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분, 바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 하나님을 알려주기 위하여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라고 그걸 보여주는 바로 시청각 자료가 무엇인가? 바로 요단강 강바닥에서 가져온 그 돌 12개, 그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그냥 돌이 아닌 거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기억하기 위해 가지고. 그럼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기억하게 되면 나중에 어떻게 될까요? 24절 말씀에 보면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자, 여러분, 이 돌들을 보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원하신 바가 무엇인가? 하나님이 얼마나 강하신 하나님이신지, 그리고 그 하나님을 항상 경외하기 위하여 그것을 위해서 이 돌 12개를 딱 쌓아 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를 보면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너무 잘 아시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는 정말 사람의 수준으로서는 생각할 수도 없는 놀라운 일이 베풀어진 거잖아요. 이 뭐 요단강을 어떻게 건넌 겁니까? 다리로 건넌 게 아니에요. 배로 건넌 게 아니에요. 그 휘 둘러서 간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 강을 딱 멈추게 하셔가지고 강바닥이 마른 땅이 되어져서 쫙 건너간 거예요. 여러분, 그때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 있으니지만 난리가 났을 거예요. 와, 하나님 찬양하고 하나님 얼마나 놀라우신 분이신가 막 이렇게 할 건데, 근데 여러분, 사람은 얼마나 영악한 존재냐면 그 은혜를 그렇게 받고 막 눈물 콧물 쏟고 막 방언은사 체험하고 막 성령님 경험하고 막 그렇게 하더라도 조금만 삶 가운데 힘든 일이 생기고 어려운 일이 생기고 내 일상의 삶 가운데 분주해지고 바빠지기 시작하면 그 하나님 쉽게 잃어버린 존재가 우리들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이와 같은 약함, 연약함, 주님은 금방이라도 쉽게 잃어버리는 우리들을 너무나 잘 아셔가지고 주님이 우리에게 이 은혜를 잃어버리지 말라고, 그것을 위해서 주님께서 그 길갈에 돌 12를 세우라고 여호수아에게 명령을 하시는 것입니다. 초자연적인 일을 경험하고 눈물 콧물 다 쏟는 신비적인 체험을 한다고 해도 돌아서면 금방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보다 세상이 더 좋아가지고 이제는 하나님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세상에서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이 주변 환경을 더욱더 무서워해가지고 하나님 잊어버리는 우리의 이 연약한 모습들, 이 모습을 아시고 믿음의 표징이 필요하기 때문에 바로 이 돌 12개를 세우라고 명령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 가운데서는 그냥 보면 그냥 돌 12개지만 믿음으로 바라보는 자에게는 이 돌은 이제 그냥 돌이 아닌 거죠. 이 돌을 통하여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기억하게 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다시금 깨닫게 되어서 바로 그 하나님 앞에 경외함으로 하나님 두려워하는 그 믿음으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와 같은 믿음의 표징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는 것에 약하잖아요. 피부로 느끼는 것에 약하잖아요. 우리는 환경을 이겨내는 믿음으로 살기보다도 환경에 지배받아가지고 늘 넘어지기 쉬운 존재잖아요. 근데 여러분, 그때 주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행하셨던 그 같은 일들, 여러분 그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그와 같은 여러분 믿음의 표징들이 각자 각자의 삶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들마다 그 믿음의 표징이 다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행하셨던 그 놀라운 일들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제가 설교 서두에 얘기했지만 저는 이 수염을 기르는 게 그냥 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저한테 허락하셨던 그때 그 기억들, 만났던 그 탈북자들을 위해서 사역하셨던 그분들, 그들을 기억하기 위해서 수염을 이제 기르는 것. 그리고 이제 제 아내는 최근에 그런 얘기를 참 많이 하거든요. 저희 가족이 작년에 이사를 해가지고 지금 살고 있는 집에 지금 살고 있는데, 지금 살고 있는 집에 살 때마다 감사가 끊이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예전에 저희 가족은 제가 처음에 결혼하고 반지하에서 이렇게 딱 시작을 해서 반지하에서 6년을 살고, 그리고 똑같은 건물 그 1년에서 1층에 올라와서 6년을 살고, 그리고 이제 서울시의 집값이 비싸니까 저는 이렇게 제가 또 목회자로서 이제는 뭐 제가 감당을 못하게 되면 저는 이제 지방에 내려갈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아, 이제는 감당을 못하니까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지방에 내려가라고 그냥 말씀하시는구나. 이제 저는 이제 그렇게 받아들였고 인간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정말 사람들이 봤었을 때는 그냥 뭐 우리나라 그냥 서울시에 있는 제도를 이양한 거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정말 저희 가족에게는, 정말 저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거든요. 정말 있을 수 없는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살고 있는 집에 이렇게 머물게 되었는데, 그 제 아내는 그걸 볼 때마다 늘 감사하다는 거예요. 와, 예전에 반지하에서 살았을 때, 그 눅눅한 환경에서 살았을 때 늘 아이들 곰팡이 때문에 감기 걸리고 날마다 매주 병원 다니고 그랬었는데, 근데 지금 사는 이 집은 너무나 쾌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집이 아니죠. 이게 볼 때마다 뭐냐면 하나님이 행하신 그 일, 그 표징이 되는 것이죠. 우리 삶 가운데 그와 같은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저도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지금 저희가 예배드리는 이 예배 공간, 지금 보면 사람들이 봤을 때는 그냥 작은 공간이고 그냥 이렇게 뭐 사람들 사는 그 원룸 스튜디오처럼 그렇게 비슷해 보이는 공간이지만, 저에게는 이제 예배드리기 시작하고 하나님이 우리 가족들한테 이제는 주님의 뜻, 이 예배를 세우고 교회를 세우라는 그 사인 가운데 이 하나였거든요. 그리고 지금 우리 미션리바이벌교회 우리 식구들과 더불어서 지금 예배를 드리고 교회를 세우게 됐던 이 모든 것들이 뭐냐면, 저는 하나님이 제 삶 가운데 행하시는 놀라운 믿음의 표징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런 것들을 보고 기억을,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기억할 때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베푸신 그 은혜를 다시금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더욱더 경외하는 믿음으로 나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기념하고 오늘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너무나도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가 날마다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저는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와 같은 믿음의 표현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데 어떤 은혜로 구원을 받았던가, 내가 성령세례를 받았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내게 삶 가운데 베푸셨던 그때 그 시간을 다시 기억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 발걸음을 인도하셔가지고 내가 지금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는 이 교회 공동체에 주님께서 나를 어떻게 인도해 주셨던가, 그냥 추억을 상기하는 용으로 그냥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때 은혜 베푸시고 역사하신 주님을 생각하면서 그 하나님이 오늘도 내 삶 가운데 함께 하신다, 나 예배를 받고 계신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나아가는 것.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행하신 놀라운 믿음의 표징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 돌 12개, 길갈에 세워진, 내 인생의 길갈에 세워진 그 12개의 돌은 무엇입니까? 그 12개의 돌을 다시금 기억하시고 그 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도 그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미션 리바이벌 교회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바입니다. 아멘.